전세계 코인 시장을 주무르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공격적인 매수세와 함께 현재 새로운 테마로 떠오르고 있는 RWA 테마의 대표 주자로 거듭날 이 코인이 앞으로 찾아올 폭발적인 강세장에서 최대 수천 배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특급 코인과 더불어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꼭 필요한 엄청난 스킬들을 함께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특급 계좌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왜 지금의 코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하는가, 이 부분부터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요. 코인이란 종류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무조건적으로 집중하셔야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찍고 증권사들의 버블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일부 여론은 이미 고점을 찍었고 하방으로 내리꽂을 거다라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직관적인 지표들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공포 탐욕 인덱스입니다. 아직까지는 중립에 가까운 탐욕 상태로서 추가적인 시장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시장 상승은 사람들의 관심도에서 비롯되죠. 그렇기에 전 세계 사람들의 관심도, 바로미터라 할 수 있는 구글 검색량 또한 2021년도 불장대 수치에 다다르기 위해선 아직까지 한참이나 더 올라서야 합니다. 그리고 차트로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보라색 선은 기술적 분석에서 많이 활용되는 RSI 지표입니다. 현재 79 정도의 과열권에 들어와 있는 것은 사실이고 조금 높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과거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2020년 말에 RSI 수치 79에 도달한 뒤로 비트코인은 2.5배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즉 요약하자면 현재 공포 탐욕 인덱스와 사람들의 관심도, 그리고 과거 사례를 이용한 차트 분석, 이 모든 것들이 한 가지 결론으로 도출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강세장이 펼쳐질 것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비트코인이 과거에 이러한 시기부터 2.5배나 상승했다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그 시대를 주도했던 테마코인들이라는 거죠. 우리들의 남은 생애 동안 다신 오지 않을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몇몇 분들은 1000에서 2000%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겠지만 또 어떤 이는 3천만 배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3천만 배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필요 조건이 있을까요? 자, 바로 시작해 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선 첫 번째로 시장 테마에 부합해야 합니다. 1경 원 이상의 금액을 운용 중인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에서 RWA 펀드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수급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더리움은 RWA 기사 이후 하루 만에 15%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폴리메시 또한 하루 만에 100% 상승하며 RWA 메타가 시장을 주도한다는 확신을 가지게 했으며, 앞에 보이시는 크레딧 코인과 하이파이 코인 또한 RWA 메타에 동참하며 시장의 주도 테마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게다가 블랙록에서는 아직 RWA 펀드를 출시한 것도 아니고 신청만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에 아직 RWA 테마는 이제 막 시작한 것이라 판단할 수 있겠고, 아직 시장의 주목을 제대로 받지 못한 숨은 보석 같은 RWA 코인을 찾아낸다면 본격적인 테마 랠리가 시작될 때에 수백 배 폭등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세력이 가격 상승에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코인 가격을 주무르는 것은 모두 세력의 계획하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세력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지 아니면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지 아니면 물량을 털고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알아내느냐? 코인은 주식과 달리 모든 코인의 상세한 이동 내역을 열람할 수 있다는 거죠. 즉 탈중앙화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과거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스테픈 코인은 2022년 5월 달에 업비트 상장 이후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세력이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물량을 다 털고 나가버렸다는 뜻이죠. 당시에 가장 물량을 많이 들고 있던 세력의 지갑을 한번 역추적해 보았습니다. 네, 역시나 2022년 5월달 대량의 물량을 팔아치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만약 당시 스테픈 보유자분들이 이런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었다면 미리 대비해서 이익 실현을 하거나 빠르게 손절을 쳐서 대량 손실을 막을 수 있었겠죠. 하지만 최근엔 이를 역이용하는 세력 또한 있기 마련입니다. 최근 시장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 도지코인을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난해 보일 수 있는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앞에 보이시는 내용은 도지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지갑 순서대로 나열한 것입니다. 1등이 무려 21%의 도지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항간에는 이 지갑이 일론 머스크다 라는 소문이 떠돌기도 합니다. 혼자서 압도적으로 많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빙성 있는 주장이라 보여주기도 하죠. 아무튼 보시면 일론 머스크로 추정되는 지갑이 최근 15억 개 넘게 도지코인을 매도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5천억 원이나 되는 대규모 자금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죠. 세부 내역을 보면 이렇게 단기간에 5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아까 스테픈에서 보셨듯이 세력이 물량을 팔고 있다? 이것은 좋은 징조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앞에 보이시는 220, 440, 220, 440 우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모든 이동 내역은 공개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다 추적을 해보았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지갑으로 돈을 보낸 뒤 아까 보셨던 220, 440, 220, 440 똑같이 들어왔죠. 그리고 또다시 이동합니다. 중간에 몇몇 지갑을 거쳐서 알아볼 수 없게 교묘하게 세탁 과정을 거친 뒤에 마지막으로 이 지갑으로 돈이 모두 몰리게 되었습니다. 즉 일론 머스크가 다 팔아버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비밀 계좌에 따로 보관해 놓은 겁니다. 따라서 현재 수익 실현 단계까지 온 것은 아니고 자전거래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최대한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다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최근 350%의 상승 랠리를 보여준 폴리메시 또한 동일한 현상이 나와주었는데요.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되기 전에 세력들이 물량을 팔지 않고 동일한 지갑 내에서 거래만 하면서 자전거래를 하는 내역이 포착되었습니다. 들고 있던 물량은 지키면서 지속적인 거래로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전을 통해 350%의 대규모 상승을 이끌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은 모두 세력들이 가격을 주무르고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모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야 하는데 어깨에서 사서 밑에서 파는 참사가 벌어지곤 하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수백 수천억 원을 굴리는 고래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복잡한 이동 내역을 알아낸다고 해도 일일이 확인하기도 어렵고 하루 종일 보고 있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년간 세력들을 추적하면서 찾게 된 알고리즘, 여러분들도 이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역이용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나왔냐? 여기 보시면 10억 원대 계좌가 보이실 겁니다. 1억도 안 되던 계좌가 순식간에 10억 계좌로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보시면 종목당 기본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은 쉽게 가져갈 수 있고, 이런 수익이 몇 번만 나줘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느닷없이 순식간에 불어나게 될 겁니다. 다운받으실 필요도 없고요. 하루 종일 들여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카톡방에서 신호 포착될 때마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카톡만 확인하셔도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미리 선점해서 막대한 수익금 챙겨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카톡방 참여하시면 워즈님이나 디택님께서 검색기 결과값을 실시간으로 올려주시는데, 검색기 결과만 키워드 알림 등록해 놓으시면 카톡이 울릴 때만 보셔도 이렇게 단기간에 100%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미 저희 한 구독자분은 한 달 만에 2천만 원으로 1억이 넘는 수익금을 뽑아내셨고, 원금 복구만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던 진우임님도 원금 복구 성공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단순한 알고리즘이 절대 아닙니다. 보신 바와 같이 단순히 세력 이동만 검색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지표와 투자 심리값, 김치 프리미엄, 그리고 차트도 같이 분석을 해서 출력을 해주는 차세대 세력 알고리즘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미 위력은 저희 구독자분과 제가 검증을 끝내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카톡방 오셔서 이 알고리즘의 엄청난 위력을 몸소 느껴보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개인 연락처로 참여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원래는 공개방으로만 운영했는데 광고쟁이들이 너무 도배를 하는 바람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참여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나 혼자만 코인에서 좀 적적하셨던 분들 계시죠? 나 좀 수익 자랑도 하고 싶고 코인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 마땅한 곳이 없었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주셔서 저희랑 함께 재미있게 투자하면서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 샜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3천만 배 폭등 랠리의 필요 조건 세 번째입니다. 바로 기술력입니다.
2021년 불장 때에는 코인의 종류도 지금에 비해서 많지 않았고요. 사람들이 알고 있는 코인 또한 매우 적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코인들은 모두 폭등이 나와주었죠. 하지만 이번 강세장은 어떨까요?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까요? 아니죠. 2021년도 강세장처럼 모든 코인이 오를 거라는 생각은 오판입니다. 현재 하루에도 수십 개의 코인이 새로 출시되고 있으며 현재 상장된 코인만 해도 수십만 개가 넘습니다. 단순히 계산해보아도 수십만 개 코인들이 1000% 이상 오르게 된다면 세계 경제는 폭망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는 훨씬 어려워졌고 우리는 그 중에서 숨은 보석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죠. 우리는 이러한 관점에서도 과거 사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IT 버블, 즉 닷컴 버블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IT라는 딱지가 붙은 주식들은 모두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최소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올랐죠. 특히 이 골드뱅크라는 기업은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버는 것에 몇 배나 주가가 높은지 보여주는 수치, PER. 여기 보이시죠? 말 그대로 기업이 버는 돈에 주가가 9,999배나 높을 만큼 미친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업들이 다 남아있을까요? 네, 아니죠. 상장 폐지, 상장 폐지, 상장 폐지. 거의 다 상장 폐지입니다. 없어졌다는 거죠. 지금은 남다른 기술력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기술에 투자한 카카오나 네이버 정도가 살아남은 상황입니다. 이것을 코인 시장에 대입해보자면 이미 2021년 강세장 때 버블 현상은 한번 겪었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된 코인, 즉 남다른 기술력을 가지고 실생활에서 사용이 가능한 그리고 독자적인 시스템을 구축한 코인이 시장에 주목을 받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이미 징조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반증으로 현재 코인 시장을 선도하는 메타는 단순히 풍문이나 소설로 꾸며진 메타가 아닌 RWA나 AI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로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최근 챗GPT와 소라의 출시로 인하여 AI 관련 코인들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것은 모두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퀀텀 코인은 창시자가 AI 관련 공지를 올린 덕에 단기간에 100%가량 상승해 주었으며 비트토렌트 코인 또한 저스틴 선이 인공지능과 융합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에 최근 200% 가까이 상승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타 토큰과 세타퓨엘 코인 역시 AI 테마로서 모두 100% 이상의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죠. 자, 여기까지 오셨다면 우린 이제 이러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시장을 관통하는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세력이 가격 상승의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남다른 기술력을 보유한 코인이 3천만 배 폭등의 자격을 가지게 된다. 물론 한 가지 더 필요하긴 합니다. 시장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으니 일단 차치하도록 하고요. 이러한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지만 이미 코인계를 주름잡고 있는 샘 올트먼, 아서 헤이즈, 캐시우드도 저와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들이 발언한 내용을 모두 종합해보자면 디테일은 조금 다를 수 있으나 앞으로의 코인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이 조건들에 걸맞는 코인들을 이제 하나둘씩 걸러나가는 거죠. 현재 시장에 수십만 개의 코인들이 있지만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세력이 관여하는 기술 코인은 추리고 추리다 보면 몇십 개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이죠. 게다가 그 중에서도 이러한 대형 코인들은 추가적인 상승폭이 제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 시장의 주목을 제대로 받지 못한 숨은 보석 같은 코인들은 정말 몇 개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특급 코인에 주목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 특급 코인은 2024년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실물자산 토큰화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RWA meta에 참여하게 되었으며, 대규모 자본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이 최근 지속적으로 물량을 끌어모으고 있는 정황을 포착했고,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AI 챗봇인 그록에 통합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I 코인의 차세대 주자로서 남다른 기술력 또한 시장에 이미 증명을 마쳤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일론 머스크로 추정되는 이 비밀 지갑은 BNB 체인입니다. 이 코인 또한 BNB 체인에 속하였기에 추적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 지갑에서도 이 특급 코인 소량이지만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지갑 또한 특급 코인의 상승을 점치고 있다고 풀이할 수 있겠는데요. 따라서 추후 느닷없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올리면서 상승 신호탄을 쏘게 될 거란 기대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이 코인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만 남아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이 코인의 정체를 영상 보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코인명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 연락처
010-5873-2372 번호로.
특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의 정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테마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두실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각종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는데, 그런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021년 불장은 잊혀질 만큼 큰 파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가 시시각각 변하는 지금 같은 순환장 속에선 빠른 정보 습득이 아주 중요해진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정보를 찾는 것보단 여럿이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투자를 진행한다면 더욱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지금 비록 영상으로만 만나고 있지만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재밌게 투자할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